안녕하세요. 윤지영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엄마표 학습이 잘 맞는 유형에 대한 얘기입니다. 어, 모든 아이가 예, 공부하는 거는 싫죠. 그리고 예, 노는 것만 좋죠. 이거는 대부분의 아이들의 특성이지만 그래도 어, 엄마가 이제 끌고 오면 잘 따라오는 아이가 있고요. 예, 또 이제 호불호가 강하고 또 싫은 건 끝까지 안 하는 아이도 있기 때문에 예, 아이의 유형에 따른 영향도 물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요, 엄마의 유형에 대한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어떤 엄마는 엄마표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덜 스트레스를 받고 어떤 유형의 어머니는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. 어떤 유형이냐면요. 음, 엄마가 기준이 높을 때 특히 스트레스가 많아요. 어, 도덕적 기준이 높다든지 자기 삶의 기준이 높은 거죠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은 어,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약속도 어휴, 칼같이 지켜요. 그리고 뭐 설거지, 청소 뭐 이런 것도 미루지를 못합니다. 게으름 피우는 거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고 누구한테 신세 지는 것도 못해요. 예, 뭐 하다못해 카드도 할부하기보다는 그냥 일시불로 그렇게 하고, 예, 집안도 늘 말끔하게 정리정돈도 잘 되어 있고, 예, 본인 삶에서도 계획적으로 하고 또 계획 세운 일은 반드시 지키고, 어떻게 보면 아주 훌륭하신 거죠. 예, 법 없이도 사실 분들이에요. 그런데 의외로 이런 유형의 어머니가 엄마표 학습이 힘들다는 거죠. 왜 힘드냐면 아이는 그 기준에 예, 못하거든요. 기준보다. 근데 엄마가 그 자신의 기준을 아이에게 그대로 들이대지 않아요. 훨씬 그보다도 훨씬 낮은 기준으로 최소한의 것만 그냥 너가 하기로 계획하고 약속한 그것만 해라 라는 건데 애는 어때요? 미루고 미루고 또 미루고 끝까지 안 하는 날도 있고요. 예, 그 최소한의 것조차도 예, 그냥 대충 하고 신용만 하고 막 이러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런 게 스트레스인데 문제는 이런 유형의 이제 부모님이 화도 잘 못 내요. 왜냐면 아이한테 욱하고 막 불같이 이러는 게 옳지 않으니까. 그러니까 화도 잘 못 내고 막 꾹꾹 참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? 겉으로 막 화내는 건 없을 수 있지만 표정이라든지 어떤 말투에서 경직돼 있고 어떤 완고함 이런 게 느껴지다 보니까 아이가 눈치를 보는 거예요. 우리 엄마 화났나 하는. 예, 눈치를 살피는 일이 있죠. 뭐 근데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음, 그러니까 또 이런 유형의 엄마는 뭐 안 맞으니까 엄마표 학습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. 어, 그 기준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 왜냐하면 저는 굉장히 안타까운 게 이런 분들이 본인 삶에서 자기를 어떻게 보면 채찍질하면서 살아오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고단한 거죠. 삶이 고달파요. 예, 그냥 대충 해도 될 일이, 일이라도 그런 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훌륭하신데 본인 삶에 있어서 고단함도 있을 수 있고 또 그런 기준 때문에 본인이 괴로운 거죠. 그런 것도 있을 수 있, 있지 않나 하는 그런 걸 돌아보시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나의 삶에 있어서의 어떤 도덕적 기준, 삶의 기준이 높다면 아이에게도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만큼 아이가 이렇게 쫓아오지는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차라리 이제 어떤 유형이 잘 맞냐. 막 설거지도 미루고요. 집안 청소도 막 이제 늘어놓고 또 막 물건 제자리에 이제 잘 안 놓고 뭐 잘 깜빡거리고, 예, 그리고 어, 뭐 예를 들어서 책을 빌렸는데 반납하는 날짜, 어, 깜빡했네, 예, 뭐 하고 이게 좀 약간 연체도 시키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허술하기도 하고 빈틈이 많은 엄마 있죠. 이런 엄마가 의외로 잘 맞아요. 왜냐하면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. 그러니까 아이가 어떻게 보면 실수하고 아이가 계획대로 하지 않고 아이가 어, 분량을 채우지 못하고 이런 일에 있어서도 본인이 스트레스를 덜 받는 거예요. 왜냐하면 자기도 그러니까. 네, 그래서 어, 이 기준을 좀 낮추면 엄마가 좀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엄마표 학습은요, 하루 뭐 이틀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. 뭐 짧으면 일 년, 길면 이 년, 삼 년까지 가는 긴 여정입니다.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그 영유아기 엄마표 학습하지 못했어요. 저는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. 왜냐하면 워킹맘이었고 저도 좀 삶의 기준이 높은 편이었기 때문에 시도는 했지만 이거는 도저히 내가 아, 유지하고 지속하고 반복하고 끌어줄 수 없구나. 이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걸 해줄 수 없구나 하고 제가 엄마표 영어도 사실은 그 효과가 있다는 걸 알았지만 그거를 이제 하지는 못했어요. 네, 그래서 사실은 엄마표 학습이 예전에는 유아기, 예, 요게 이제 중점이 있었죠. 그런데 지금의 엄마표 학습은 어떻게 보면 초등기까지 확장이 되었습니다. 왜냐하면 아이가 학교에 지금 못 가죠. 학원도 못 가죠. 그러다 보니까 맡길 수 있고 어떻게 아웃소싱 할 수 있는 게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전에 유아기 때 엄마표 영어든 엄마표 뭐, 뭐, 예, 독서든 이런 것들을 하지 못했던, 예, 엄마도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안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자괴감 갖고 계신 분들 너무나 많더라고요. 저에게 사연 주신 분들도 그렇고. 그러니까 아이에게 자꾸 화가 난다는 거죠. 예, 그럼 마음이 또 불편하고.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드렸어요. 엄마의 삶의 기준이 높으면 아이에게도 그럴 수 있습니다. 그거는 본인을 약간 한심하게 생각하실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나의 삶에 있어서 너무나 높은 기준으로 나를 채찍질 해온 건 아닌지, 예, 돌아볼 일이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드렸거든요.
네, 우리 좀 빈틈 있는 엄마가 돼도 괜찮습니다. 오히려 그런 것들이 어, 엄마표, 엄마가 집에서 아이를 어, 학습을 돌봐주는 데 있어서 이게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이다 보니까 오래 끌고 가기는 좋을 수 있다는 이야기 드렸습니다. 네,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